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객님이 잘 타시다가 저희한테 넘겨주신 정말 안전한 차량이죠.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차량 1,000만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하지만 키로수가 좀 있기 때문에 키로수 많은 차량들을 꺼려하시는 분들은 넘어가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HID 헤드램프와 19인치 휠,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리어 커튼과 홈 projection, 블루링크 등 다양한 고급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2016년 10월에 최초, 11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2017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는 1,000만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이 G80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용도 이력 없는 11라의 0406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보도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HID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데이라이트와 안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19인치의 스퍼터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약간의 사용감 있는 스크래치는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다크 그레이 색상의 G80 차량을 실제로 보셨을 때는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고 뒤쪽 휠도 약간의 스크래치는 조금씩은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있는 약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네시스 G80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세련미와 웅장함이 더해지는 모습들과 3.3 밑에 전자식 사륜 시스템 추가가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의 상태 보여드리면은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일 시 100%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미세한 흠집들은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상태 보여드리면서 우측 뒤쪽 휠도 관리가 좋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안전벨트 끼임 자국은 조금씩은 있지만 관리 상태가 좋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키로수가 무색할 만큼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6기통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아주 조용하게 떨림 없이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19만 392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자, 1개월에 2000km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조향장치 보증이 가능한 점도 방문해 주셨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특이사항이 전혀 없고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리어 커튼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개를 들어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자, HUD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하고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9.2인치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DRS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USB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블루링크 서비스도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공조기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DRS 컨트롤러 양쪽 옆으로 가보시면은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3단 통풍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2개 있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또한 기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뒷좌석 들어와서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대형 세단답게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고요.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앞쪽 디스플레이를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와 그 다음에 프론트 버튼들 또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앞쪽 의자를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움직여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양한 옵션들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죠. 자, 1000만원 중반대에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네시스 G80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팀장이 소개해드린 고객님이 잘 타시다가 넘겨주신 차량이죠. 자, 키로수가 조금 있지만 1000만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이 제네시스 G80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HID 헤드램프와 19인치 휠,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폰 projection, 블루링크 등 다양한 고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2016년 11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2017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5,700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감가가 많이 된 판매가는 1,550만원, 1,550만원의 이 제네시스 G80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볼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